안녕하세요. 일월 십오일 금요일 달려라 주식입니다. 자, 제가 한 이틀은 브리핑을 안 했습니다. <laughs> 뭐 계속 내리꽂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뭐 할 말이 없어갖고 그냥 견디는 수밖에 없었죠. 예. 사실은 이거 음봉 세 방 맞고 어제쯤 저는 그 바닥 돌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도 내리꽂더라고요. 오늘 거의 찐바닥을 확인했다는 느낌인데요. 저는 아, 이게 먼저 팔월 오일 날 그때 대하락 나왔을 때 그 자리죠. 요 자리 부분에서 지금 바닥을 잡아준 모양인데, 문제는, 음, 이 양봉이 이렇게 이 전일의 음봉을 덮을 정도로 좀 세게 나온 부분도 아니고 요런 식의 계단식 하락으로 계속 빠져왔기 때문에, 음, 추세를 전환할 것 같다, 이렇게 확신을 못 갖겠습니다. 여기서 바닥은 좀 잡았다는 느낌인데, 바닥을 찍었다 이런 느낌인데, 그렇다고 추세가 전환돼서 내일부터 상승이 나올 거야 이런 식의 예측은 좀 힘들지 않겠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호재가 없습니다. 호재가. 예, 특별히 호재가 없고, 지금 이렇게 빠진 거의 가장 큰 원인은 달러 강세인데 달러가 안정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여기서 횡보 내지는 뭐 소폭의 상승 이 정도를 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사실 어제는 만약에 오늘 더 빠지더라도 크게 빠지진 않을 거다라고 봐서 어제는 좀 매매를 했습니다. 음, 매매한 내역들 한번 볼게요. 관심 종목에 있던 종목들 한번 쭉 보겠습니다. 아, 넥스트 칩은 굉장히 강하죠? 지금 오일선 타고 쭉 가고 있습니다. 이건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이거는 지금 매수 추천은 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만 원 여기까지도 지금 열려는 있는데 이 자리 자체가 워낙에 높기 때문에 한 방 맞고 내려오면 <laughs> 많이 아프겠죠? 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오일선 타고 이렇게 가는 게, 이러다가 한번 오일선을 무너뜨리고 내려가면은 급격하게 빠질 수 있습니다. 요런 자리들 먼저 번에 요런 자리들 비슷한 요런 자리들 비슷한 형태가 나올 수 있죠. 요런 자리들 형태가 비슷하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보유자들만 만 육천 위에 잘 올라서는지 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신규 매수는 추천드리기 힘들 것 같고, 빠지더라도 이제는 매수 권역으로 보기는 힘듭니다. 여기까지 내려오면 이십일선 부분까지 내려오면 매수 권역으로 보더라도 저희가 관심 종목에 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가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어, 계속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아, 아, 라이콤은 여기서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저는 그냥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제 매수를 했고요. 조금 키워서 볼게요. 여기서 매도 한번 했었고요. 처음 매수는 이날 했습니다. 그저께 삼천사백 원. 제가 원래 샀던 가격 부분에서 다시 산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어제 빠질 때 삼천이백 원에 어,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끝에 좀 더 빠졌습니다. 오늘 빠졌다가 다시 올라와서 거의 본전 부분에 와 있는 상태고요. 형태적으로는 지금, 음, 이십일선을 딛고서 올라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한번 상승이 나오면 한 삼천칠백 원 이 정도까지 보면서 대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날 두 번 양봉이 나온 게 이 위로 계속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자리 자체가 그렇게 무서운 자리가 아닙니다. 라이콤은 한번 여러분들도 제 평균 단가가 지금 삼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음, 이 부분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 그렇게, 음, 무서운 자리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제가 여기 거놓은 자리 부분에서 딱 찍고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음, 근데 이 종목은 사실 이 자리에서 안 샀으면 여기, 여기 자리는 언뜻 손이 좀 안 나가는 자리죠. 예, 여기에 지금 저항선까지는 아닌데 먹어봐야 십사만 천 원까지, 십사만 천 원까지 한 오 퍼센트 정도? 이걸 넘어가면 좀 많이 갈 수가 있겠지만 지금 그렇게 요 자리 부분까지 지금 남아있는 먹을 자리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이 위로 더 간다 이것까지는 요즘 장이 워낙에 안 좋아서 그런 부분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어, 요 박스권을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한번 대응할 만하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게요. 어, 하이젠 알앤엠은, 어, 오늘 다시 또 매수 자리에 왔습니다. 오늘 오일선을 딱 찍었거든요. 살짝 올라갔다가 빠졌고요. 요거 제가 여기서 사서 한번 팔아먹고, 사실은 요 자리에서 한번 샀어야 되는데 이날 장이 계속 안 좋았죠. 그저께 어저께 계속 장이 안 좋아서 선뜻 손이 안 나갔습니다. 근데, 음, 지금 요 자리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일선 무너지면 손절 친다 생각하고 대응하면, 음, 한번 잡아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이젠 알앤엠 한번 매수 권역으로 놓고 오일선 매매를, 어, 기준으로 잡고서 대응하시면 한번 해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필에너지하고 씨아이에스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저희는 어저께 씨아이에스 제가 구천삼백 원 이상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구천오백 원, 사백 원쯤 매수한 것 같은데요. 구천오백 원 정도 매수한 것 같습니다. 근데 한 이, 삼 퍼센트 손실로 제가 구천삼백 원 이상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가격대에서 한동안 버텼었거든요. 이삼백 원 부분에서 다 매도하셨으리라고 보고, 음, 이 부분에서 한참 버텼습니다. 이삼백 원. 이거 이후에 이제 무너진 건데, 음, 뉴스가 안 좋은 뉴스가 있었죠. 트럼프발 초대 악재 터졌다. 인수위에서 전기차 보조금 폐지, 이 차 전지주 된서리. 어, 진짜 된서리를 맞았습니다. 음, 에코, 에코앤드림 십이 퍼센트, 어, 에코프로 비엠 팔 퍼센트, 에코프로 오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십 퍼센트. 완전히 그냥 작살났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약간 관점을 좀 다시 다르게 볼게, 모양이 좀 다르죠, 에코프로하고는. 어, 지금 씨아이에스하고 필에너지는, 어, 전고체 관련 종목으로 봐야 됩니다. 그 같은 이 차 전지주라도 약간 관점이 좀 다르다. 오히려 지금, 음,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 요 자리 부분이 여기서 버텨주면 들어갈 만한 자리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버텨주면. 근데 어쨌든 된서리는 좀 피하고 봐야 되니까, 어, 월요일 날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서 한번 요런 자리 비슷하게 나올 수 있, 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요런 자리, 예, 요런 자리 비슷하게 급하락 나오다가 한번 튀어나오는 반발 매수, 이게 여기서 걸릴지 여기서 걸릴지, 그러니까 그거는 좀 차트 보면서 대응해 나가는 게 좋으실 것 같다. 필에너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음, 매수, 추가 매수할 자리입니다 지금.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 세우는 양봉이 나올 때 들어가야지, 이렇게 떨어질 때 사면 하염없이 빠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양봉을 보고 들어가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씨아이에스도 모양 비슷합니다. 여기 얘는 더 명확합니다. 자리가 이 부분에서 잡으면, 음, 한번 바닥을 찍고 올라갈 수 있다. 요런 형태로, 요런, 요런 형태 비슷하게 나올 수 있죠. 예, 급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좀 소나기는 좀 피해가는 거를 좀 관점을 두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 디알텍, 음, 여기 딱 찍고 올라왔습니다. 제가 라인 거는 자리를 딱 찍고 올라왔는데, 오늘 종가에 육 점 팔 퍼센트, 분봉으로 한번 보면 이 부분에서 버티다가 이제 종가에 조금 더 끌어올리고 끝났는데요. 오늘 이 부분에서 이천칠백 원 부분에서 저희 종가 매수반 십 퍼센트 예수금이 남아있는 걸 물을 태울까 하다가 음, 오늘 안 했습니다. 가장 안 한 가장 큰 이유는 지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지수가 오늘 이 양봉이 확실하게 돌, 돌린다는 그런 느낌의 양봉이 안 들어서 여기서 횡보하더라도 횡보하게 되면 얘가, 어, 오늘 좀 상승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 이천오백 원, 육백 원 부분까지 다시 빠질 수가 있어서 그걸 보고 들어가든지 아니면 확실하게 이십일선 넘어서 올라가는 자리 보고 삼천 원 부분에 올라갈 때, 아, 타는 게 맞겠다 해서 오늘 매수를 안 했습니다. 디알텍은 이 부분에서 돌린 모양인데, 음, 그 다음 모양을 좀 보고서 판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 목표 수익반의 디알텍은 여기서 물 타면, 어, 삼천사백 원 이하로 평단가 나올 것 같고요. 이 부분에서 삼천사백 원 이상 올라올 때 털고 예수금을 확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에스와이가 오늘 상승이 크게 나왔습니다. 사실 이 종목은 지금 내가 매수 권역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아, 요 부분에서 요 위에 부분 사천오백 원 위에 박스권이 형성되면 여기 부분에서 이제 한번 잡아볼 만하다 이렇게 보는 관점으로 보고 있는데 한번 관심 종목에 추천 넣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당장 오늘 매수 자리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 얘하고 에스지, 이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죠. 에스지 상승이 트럼프 당선 확정 이후로 크게 나왔다가 쭉 조정받고 오늘 이 자리에서 돌렸습니다. 어, 돌려서 오늘 얘는 상승이 좀 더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십팔 퍼센트 먼저 번의 고점 자리까지 와 있는 거고요. 얘랑 같이 한번 보여야 될 게 에스와이 스틸텍. 얘는 조정도 좀 덜 받았었는데 완전히 신고가 영역으로 넘어갔습니다. 지금 신고가 영역으로 완전히 넘어갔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어디까지 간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태죠. 예. 음, 완전히 얘는 신고가 영역으로 넘어갔습니다. 근데 자, 제가 관심 종목의 에스와이를 말씀드린 부분이 얘는, 어, 지금 먼저 번에 있던 고점을 오늘 돌파한 거거든요. 자, 먼저 번에 있던 고점 에스지랑 한번 비교해 보면 에스지는 전고점을 아직 돌파 못했습니다. 여기 칠월 삼십일일, 여기 먼저 번에 있던 자리도, 어, 십일월 칠일, 네, 에스와이는 네, 칠월 삼십일일 아마 이 정도일 겁니다. 칠월이. 자, 이 자리도 못 갔고요. 여기만 지금 여기를 근데 또 돌파한 겁니다. 먼저 번에 십일월 칠일짜리는 돌파했기 때문에 이 위로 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봅니다. 전고점 여기 정도까지는 오천 원 부분까지 한번 갈 만한 부분이 있다. 근데 이제 어디서 살 거냐, 어디서 살 거냐는 부분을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아, 저는 한 요 부분 사천오백 원에서 육백 원 사이 정도 오면 한번 사볼 만하다 이렇게 보이고요. 아니면 월요일 날 여기서 사서 분할 매수로 대응한다고 해도 그렇게 무서운 자리가 아닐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을, 이 종목 차트만 보고는, 음, 좀 어려운데, 이거 에스지나, 어, 에스와이 스틸텍을 보고 차트를 놓고 보면 에스지, 에스와이가 지금, 음, 그렇게 더 갈 자리가 남아있다. 이날 칠월 삼십일 자리까지 S, 에스지는 다 왔죠? 근데 에스와이는 아직 못 갔기 때문에 칠월 자리까지, 이 자리까지 한번 볼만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반도체 종목이 상승이 삼 퍼센트 뭐 워트, 어보브 반도체, 에이치비솔루션 뭐 이런 종목들, 윈팩 다 뭐 이, 삼 퍼센트 나왔는데 볼 거 없습니다. 이거 이거 뭐 어떤 특별히 변화를 나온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마음의 위로만 좀 삼으시고, 아, 이거는 아직 당분간은 더 덮어두셔, 덮어, 덮어두고 있으셔야 됩니다. 너무 여기 미련 갖지 마시고, 음, 가는 종목들 위주로 한번 매매를 풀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힘듭니다. <laughs> 저도 오죽하면 할 말이 없어서 삼 일간 영상을 안 올렸겠습니까? 예. 다 힘드시고, 여기 그래도 오늘 요 양봉은 상당히 의미 있으신, 있는 자리니까, 아, 위안 삼으시고 주말 잘 보내십시오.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